장관님, 윤석열 정부에서 검찰이나 경찰 수사 과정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경우가 얼마나 됩니까?
제가 그렇게 쉬어보진 않았는데요. 확인해 오셨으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듣고 얘기하겠습니다.
좀 많죠, 이전보다?
이전보다 더 많은가요?
예.
글쎄요. 이재명 대표 수사하는 과정에서 여러 분이 목숨 끊은 건 제가 아는데요. 저 그렇게 숫자를 제가 그렇게 통계내 보진 않았어요.
혹시 장관님 과거 수사 대상자 중에서도 목숨 끊는 분이 혹시 있습니까?
제가 직접 수사한 사, 사안 중에서 어, 그 이 실제로 돌아가신 분은, 저는 제가 수사했던 분은 어, 아니요, 피의자라든가 직접 조사한 이후에 수, 그 목숨을 끊은 분은 없습니다.
기억이 없습니까? 조금 전에 말씀하셨지만 지난 팔월 이십일일 야당 대표에게 본인 수사 과정에서 몇 분이나 돌아가셨는지 한 번만 생각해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국회에 들어오시면서.
질의를 하는 과정에서 맥락이 있었을 겁니다. 제가 뭐 미리 먼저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무슨 뜻입니까? 무슨 뜻입니까?
뭐 폭력 정권이니 뭐 폭압이니 뭐 이런 얘기 하신 것 관련해 가지고 그런 얘기를 드린 겁니다.
국가폭력이라고 해서.
예, 예.
예, 예. 그중에 수사와 무관하게 돌아가신 분이 있습니까?
위원님, 여기서 이재명 대표 관련해서 돌아가신 분들 하나하나를 제가 여기서 논, 논쟁하고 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말씀하신 몇 분? 아니, 수사와 무관하게 돌아가신 분이 있냐고 여쭙는 거예요.
또 국민들 관련.
제가 다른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글쎄요.
수사와 무관하게 돌아가신 분 없죠?
다 이재명 대표와 관련해 돌아가신 거고요. 그게 수사가 어떤 부분이 진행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 아니, 이재명 대표 관련이 아니라 검찰 수사와 관련해서 돌아가신 거죠?
전부 다 수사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나중에 기록 보내드릴 테니까 보세요. 다 대장동 수사, 변호사 대납 수사, 법카 유용 수사, 성남 에프씨 수사 관련해서 돌아가셨어요.
아니, 범죄 혐의가 많은 게 남 탓할 일은 아니죠.
예?
아니, 범죄 혐의가 다 많은 게 남 탓할 일은 아니잖아요.
아니, 다섯, 지금 몇 분 돌아가셨다고 했는데 그거 세보라 그랬잖아요. 무슨 뜻이냐고 제가 물었고, 그랬더니 지금 수사와 상관없이 돌아가신 것처럼 말씀하셔서 제가 검찰 수사와 관련성을 부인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겁니다.
아, 자, 당연히 수사와 관련해가지고 압박을 받거나 여러 가지 수사 과정에서, 과정에서, 아, 그걸 다 수사, 그 검찰 수사 책임으로 돌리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자, 잘 아실 겁니다. 현대그룹 회장, 전남지사, 부산시장, 기무사령관, 그리고 전 대통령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검찰 수사를 받던 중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누가 죽인 겁니까? 검찰은 책임 없습니까?
수사 과정에서 압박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결정한 것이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렇지만 그게 어떤 압박이라든가 그 잘못된 수사라든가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수사기관에게 책임이 있다고 일도양단으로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책임이 전혀 없는 건 아니죠?
그렇게 나눠가지고 얘기할 문제는 아닙니다.
예, 좋습니다.
어떤 사안을 말씀하세요?
예.
그럼 이재명 대표 관련해가지고 돌아가신 다섯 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걸 국가폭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폭력이란 말이 나온 거예요.
그럼 그 얘기를 하시죠.
이 죽음들의 원인은 다들 아는 것처럼 강압수사입니다. 이 깡패들이나 한 짓이라고요.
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윤석열 검사 말 기억하시죠?
위원님, 이재명 대표 관련해서 목숨 끊은 사람이 누가 강압수사를 받았다는 거예요?
검사가 수사권 가지고 보복한 그게 깡패지 검사입니까? 라고 했잖아요.
누가 강압수사를 받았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표 관련해가지고 스스로 목숨 끊은 사람 중에서 어떤 분이, 어떤 분이 감옥, 어떤 분이 강압수사를 받았다는 거예요?
목숨 끊지 않았어요. 왜 그렇게 말을 함부로 하세요? 그거는 돌아가셔서 검찰 쪽에 자료 받아보세요.
자, 이런 사고가 나면 수사 방법을 어떻게 바꿀지 고민을 해야지 그걸 뜬금없이 야당 대표 공격하는 데 활용을 하세요.
아니 본인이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씀하셨길래 제가 얘기한 거예요. 그 도대체, 도대체 무슨 말인지 제가 이해가 안 갑니다.
강압수사를 당하는 게 이 대표뿐입니까? 도대체 이제, 이제 누가 죽어야 끝나는 거예요?
위원님, 지금 이게 말이 연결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자, 들어가십시오.